반갑습니다. 갱상도입니다. 여기 황령산 봉수대 중턱에 나와 있고예. 여기가 최장소이라예. 오늘 해무가 끼었지만 저쪽에 광안대교 보이소? 멀지도 않고 가깝지도 않은 멍때리기 가장 좋은 장소 죽인다 아닙니까? 공영주차장 입구에는 예, 아침 일찍 오지 않으시면 언제 와도 지옥을 볼 수 있다 아닙니까? 저처럼 조금 멀리 주차하고 오 분 정도 걸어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광안대교가 보이는데 예, 한 이십팔 년 전에 여기 바다 한가운데다가 다리를 놓겠다 하니 수영구 주민들이 억수로 반대했다 아닙니까? 환경도 파괴하고 수평선도 가리고 풍경도 안 좋은 거다 라고 반대했는데 예, 팔 년이라는 공사기간 끝에 딱 이십 년 전에 생뚱맞게 들어선 광안대교가 지금은 어떻게 됐으예? 반대하던 원주민들은 돈방석에 앉았고예. 작년에 이십이 년도에 해운대 해수욕장을 제끼고예 광안리 해수욕장이 관광객이 많이 찾은 해수욕장 일 등 했다 아닙니까? 지금 광안리 보이소? 일 등한 이유를 아시겠지? 가장 큰 이유는 예, 밤의 광안리, 야경의 광안리, 버스킹이나 쇼, 메카의 광안리. 이래 낮에 오나 밤에 오나 볼거리, 놀거리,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광안리 아니라예? 광안대교 밑에 요트 불꽃축제 보이지예? 요즘 요트 타는데 이삼만 원 하더라고요. 거기다 옵션으로 저래 불꽃축제도 하면서 프로포즈 이벤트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예. 뭐 내 알을 놔도 뭐 이런 말 하겠지예? 생각하니 부럽네예. 부러우면 지는 건데 그냥 맞췄으예. 광안리에서 밀고 있는 체험 중에 하나인데예. 광안대교를 바라보고 오른쪽에 수상레저 하는 데가 있고예. 패들보트, 요트, 카약, 래프팅보트, 바나나보트, 제트보트 등등 있고예. 또 하나 매력적인 건 패들보트 타고 물 위에서 영화를 본다? 즐기지 않습니까? 어디서 이런 걸 할 수 있겠어예? 여기가 광안리라예. 생각하지 말고 퍼뜩퍼뜩 어디서. 다른 데랑 틀린 거는 예, 이래 백사장이랑 유흥가가 바로 이 차선 거리에 있고 예, 완전히 미쳤다 아닙니까? 접근성 보이소?
수영하다가 밥 먹으러 이 차선만 건너가면 되고, 술 먹다가 바람 쐬러 바닷가에 이 차선만 건너가면 되고, 진짜 이런 데가 보기 힘들어예. 부산에서, 아니 전국으로도 송도랑 광안리에서만 만날 수 있다 아닙니까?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다 위에 달도 보이고 예. 드디어 최고의 쇼, 드론쇼입니다. 이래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예, 드론쇼를 저처럼 보시면 안 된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광안대교를 앞으로 봤을 때 왼쪽 편에서 드론쇼를 합니다. 해변공원 근처에 자리를 잡으시고 갈라마이소. 지는 예 드론쇼라 저래 보이다 해변가로 날아가 오른쪽 끝까지 날아다니면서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제대로 보고 싶으면 주소 나가지예. 이 근처에서 자리를 잡아서 보이소. 저처럼 중간에서 보다가 왼쪽 편으로 자리를 옮긴다. 이십 분이 후딱 지나가 버려 억울해 할 수도 있다 아닙니까? 이 근처에서 자리를 잡아서 보이소. 요즘에 광안리가 이십삼 년도부터 바뀐 게 뭐냐면 예, 수변공원에서 음주를 하지를 못합니다. 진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민락 수변공원 술문화는 전국적으로 알려져 있다 아닙니까? 완전히 전에는 뭐 공원이 아니고 그냥 막 부산 최대의 술집이라고 말했을 정도라예. 올해 칠월 일일부터 술 금지했다 아닙니까? 왜냐면 예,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아서 어떤 사건 사고가 많았는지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예, 조금만 말씀드리면 예, 그 다음날 새벽에는 여기다 오바이트를 해놓고 쓰레기 안 치우고 뭐 그 사이에 술 취해 자는 사람에다 술 취해서 싸우고 중리산이 하고 거기다 부산 최고의 까대기 장소이기에 성적 문제도 번번이 뉴스에 나올 정도로 안 되겠다 싶어 부산시에서 칠월 일일부로 술금지구역으로 지정했다 아닙니까? 이래 하니 또 다른 데서 옮겨갔다는 소문도 들리더라고요. 앞에 보이소? 배구공 토스 하시는 저 여자분들 외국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건전하게 논다 아닙니까? 저렇게 백사장에서 공놀이를 한다는 거 앞에 장사집들의 불빛이 이래 백사장 조명이 되어 환하게 밝혀준다 아닙니까? 광안리가 이래 인기를 얻은 힘의 원천이라 생각이 드네요. 야경하면 예, 대한민국 일장 광안리 아닙니까? 이래 설명을 제대로 하는데 예, 와야 되겠어예, 안 와야 되겠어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이소.